구 번 문제 그림과 같이 원기둥도 막 시원하게 그려줬네, 크게. 여기서 여기까지 연결했네. 이렇게 연결돼 있고 이런 식으로 여기 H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반지름 길이 small r로 돼 있고, 그리고 여기가 십이라고 돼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원기둥이 있대. 이 원기둥의 밑면의 지름을 포함하고 밑면의 지름을 포함하고 그리고 밑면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도형의 대각선 길이는 십으로 일정하다 라고 돼 있다. 음. 이거 길이 십이라고. 됐나? 자, 이때 이 원기둥의 부피의 최대값 구하세요 라고 돼 있네요. 어. 뭐 말은 거창한데 그냥 이거 부피 최대값 구하라고. 어. 합시다. 자, 사 알 제곱 더하기 H 제곱은 백. 자, 챙겨두고 또 어줍지 않게 H는 걸로 막 정리하지 말고 챙겨둬 그냥. 됐어? 이걸 안 챙겼나? 왜?
이거 그냥 아니 그 민, 민, 이면 지름을 이알로 두고.
왜? 왜? 그 이알이잖아 그래.
그니까 그, 그 밑면 지름이 루트에서 백 더하기 h 제곱이니까 r은 이분의 루트 백 더하기 h 제곱.
응. 방금 내가 얘기했다 이가. 그거 식 정리하면 그래 나온다고. 그거 하지 말고 그냥 이대로 챙겨두라고. 내 말은.
아,
그거는 이제 나중에 필요하면 이제 한 문자에 관해서 나중에 정리를 해서 대입해야지. 뭔가 식이 있을 때. 어. 근데 이제 이게 식이 간단한 거면 네 말대로 한 문자에 관해서 정리해놓고 대입하면 되는데, 이거 자체를 한 문자에 관해 정리하기가 까다롭잖아. 그러니까 까다롭진 않은데 더럽잖아, 모양이. 그러니까 그냥 이대로 챙겨두라고 내 말은. 그냥. 이해됐니? 어. 그네 말이 얘랑 똑같은 얘기다. 똑같은 관계식이다. 그거 정리한 게. 이해됐나? 자, 그래가지고 이제 부피 구하라는 거지. 자, 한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. 자, 이게 부피지. 됐나, 여기까지? 어. 그래서 지금 얘가 부피인데 얘의 최대값 구하라 이 말이잖아. 어, 봐봐. 왜 그런 고생을 했니? 얘를 R 제곱 는 걸로 정리해서 통째로 여기 대입하면, 대입하면 되는데 그냥.
사 알 제곱은 백분의 h 제곱분의 일, h 제곱분의 백. 자, 그 다음에 양변에 사분의 일 곱하자. 그럼 r 제곱은 h 제곱분의 이십오. 자, 이까지 됐나? 이렇게. 이 뭐고? 뭐 하고 있나? 미안하다. 이항시켜야 되지. 사 알 제곱은 백 빼기 h 제곱, r 제곱은 이십오 빼기 사분의 일 h 제곱. 얘를 r 제곱짜리 통째로 넣으면 된다고. 고생하지 말라고 내 말은. 자, 그러면 근데 그렇게 해도 지금 똑같은 식 나왔을 거예요. 지금 나올 거예요. 지금 그 식 네가 적은 거랑 그러면. 그럼 파이의 r 제곱이 이십오 빼기 사분의 일 h에다가 h 이렇게 된 거다 이거 지금. 그럼 파이는 상수배니까 그냥 놔둬놓고 h만 분배하면 이십오 에이치 빼기 사분의 일 h 삼승이다 이가. 됐나? 알겠나? 어, 이거 최대 구하라면 그럼 요 안에 거 최대 구해가지고 파이를 나중에 곱하면 된다 이가. 계속 할까? 됐지?